가성비 팻말과 칠판을 찾으시나요? 블랙보드와 이젤 입간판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영상에서 꼼꼼하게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심플하고 세련된 블랙보드, 에스앤큐 걸이형 팻말이 단돈 8,900원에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고 게시판이나 메모보드로 활용하기 좋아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색 마그피아 미니 칼라보드로 즐거운 메모 생활을 시작하세요. 게시판으로 활용하면 좋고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깔끔한 70x50cm 블랙보드가 21,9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게시판이나 메모보드로 활용하기 좋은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쿠홈 인테리어 메모보드로 공간의 감각을 더해보세요. 걸이형 디자인과 블랙 아크릴 소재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멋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파란들칠판 플랫폼 이젤 입간판 블랙보드를 34,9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레드 알루미늄 프레임과 넉넉한 게시 공간으로 다양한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지금.